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사람의 루틴이 그 사람을 만드는 것 알고 계십니까? 루틴은 규칙적으로 하는 일의 일상을 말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물 한 잔 마시고 매일 하루 세 끼의 밥을 먹으며 매일 일을 하고 운동을 하고 양질의 수면을 취할 때 우리는 건강하다라고 말합니다. 매일매일 똑같이 일어나고 똑같이 밥 먹고 잠자는 것 뭐 그리 대수롭지 않은 일 같으나 매일의 루틴에 소홀하여 밥 안 먹고 잠 안 자고 물 안 마시면 탈이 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매일 규칙적인 루틴 속에 살아갈 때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영적인 건강은 어떨까요? 매일 눈 뜨면 기도하고 자리에 앉으면 하나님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매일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건강한 믿음을 가졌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에게는 올해 연세가 92이 되신 저희 친할머니가 계십니다. 할머니는 평생 매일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시고 매일 혼자 깨어 새벽 기도를 하시고 하루 종일 하나님의 말씀 읽고 매일 똑같은 시간을 하나님으로 꽉꽉 채워서 살아가십니다. 제가 보기에는 연세는 많으셔서 몸은 연약해지셨는지 모르지만 그 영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청년과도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특별히 세우신 언약 백성이었습니다. 이 백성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맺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들에게 매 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마치 우리가 매일 밥 먹고 매일 잠자는 것과 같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무엇이 잘못되어도 크게 잘못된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예레미야서를 보면 우리 하나님은 너무도 낯설고 자기 백성들을 향해 마치 나는 너를 모른다라고만 말씀하시는 것 같아 매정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특히 오늘 읽은 말씀이 더욱 그렇습니다. 상황이 아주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거룩한 성 예루살렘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 되는 유다 백성을 향해 멸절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 말씀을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벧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북방에서 큰 재앙이 몰려오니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는 말씀입니다. 보통 난리가 나면 예루살렘 성으로 피난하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웬일인지 예루살렘 중심으로부터 멀리 멀리 도망치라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심장, 예루살렘의 심장인 성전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기 백성을 보호하셔야 할 우리 하나님께서 북방의 끓는 가마인 저 바벨론을 들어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겨냥하고 파멸하시겠다는 선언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진두지휘하시며 어떻게 예루살렘을 칠지 그 적 바벨론과 작전 회의를 나누고 계십니다. 예루살렘을 정오에 칠까 하다가 다시 계획을 바꾸시고 한밤중에 일어나 그 요새들을 헐자고 말씀하십니다. 모두가 잠자는 밤을 타 나무를 베어 장애물을 없애고 성에 올라갈 목책을 만들라고 구체적으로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심판은 고스란히 그의 백성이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무섭게 자기 백성들을 심판하려는 것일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토록 귀히 여기시던 이들이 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들어야만 할까요? 그 이유도 오늘 말씀 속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매일의 거룩한 루틴의 삶을 떠나 영적인 건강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작은 방심에서 사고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은 안전할 거야. 이들에게는 안전할 거라는 안일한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런 안일한 생각에서부터 죄악에 물드는 비극과 몰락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들은 매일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던 때를 떠나 신앙과 분리된 위선적인 삶을 살며 죄악 속에서 양심이 굳어져 버렸고 급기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아 버렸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죄 짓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을 심판하시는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이는 벌받을 성이다. 그 속에 오직 포악한 것뿐이다. 샘에서 물이 솟구쳐 남과 같이 그 악을 토해낸다. 폭행과 파괴의 소리가 들리고 질병과 살상이 계속되는구나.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그 어떤 것이라도 죄와 연루된 것, 죄로 오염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 목록에 올려두십니다. 성전이라고 예외가 없습니다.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 예루살렘, 그리고 유다 백성이라 할지라도 예외가 없습니다. 거룩한 곳이 썩으면 어떻게 되나요? 더 고약한 법입니다. 더러운 곳은 원래 더러우니까 라고 우리가 생각하지만 거룩하고 깨끗해야 할 곳이 썩으면 더 심한 충격과 비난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정화하실 때 얼마나 분노하셨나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도다. 이것이 지금 예루살렘과 그 백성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거룩해야 할 내 백성이 가장 거룩할 곳이 타락하면 어찌하냐 말입니다. 자식이라도 잘못하면 불같이 야단쳐서 고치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제 아버지의 결정은 그 누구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럼 벌받을 백성들은 어떻게 되나요? 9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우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포도 따는 농부들이 포도밭에 포도를 남겨두겠습니까? 깨끗하게 다 따야 하지 않겠습니까? 포도 따느라 정신없이 광주리로 손을 오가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면 포도는 어떻습니까? 그 포도밭 농부의 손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아무도 재앙을 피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누구도 이 재앙으로부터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다 포로로 잡혀간다는 말씀입니다. 아이도 청년도 남편도 아내도 나이 든 사람도 늙은이도 모두 다 잡혀가는 것입니다.
재앙이 어른 세대에만 있고 과거 세대에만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현 세대에 있고 다음 세대에까지 그 재앙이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전 세대가 다 겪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그토록 붙잡고 싶었던 내 집, 내 밭, 내 소유물, 내 업적, 내 남편, 내 아내도 다 잃게 되는 것입니다. 왜요? 왜 그래야 할까요? 그 이유는 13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다 죄로 물들었습니다. 아이도 어른도 예배를 집례하는 종교 지도자들조차도 죄로 물들었습니다. 백성들의 상처는 돌보지도 않은 채 특권과 결탁하여 타락하고 이 좋은 세상에 뭐가 문제란 말인가 라고 한결같이 백성들을 속이면서 평강하다 평강해, 괜찮다 괜찮아 라고 말하는데 무엇이 괜찮으며 어디가 괜찮다는 말입니까? 우리가 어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수 있다고 말합니까? 그것은 오만입니다. 하나님 없이 우리가 살 수 있다고 이렇게 평안하다고 말하는 것은 오만입니다. 막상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했고 자신들이 영적으로 무뎌져 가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일을 하면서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괜찮지요? 라고 말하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치심도 느끼지 못하고 양심도 고장났습니다. 인간은 원래 죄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고자 제도를 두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제사입니다. 그런데 크게 단단히 오해한 것은 그들의 백성이 희생 제사만 지내면 내 죄는 자동으로 사해지는 거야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언약은 붙들지 못하고 예배 드리기만 하면, 한 시간 예배 드리면 나는 그걸로 됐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배가 끝나면 하나님 내 상관은 관계없잖아요 하고 살아갑니다. 일주일 내내 아무 죄의식 없이 살아가다가 주일에 와서 죄 씻음만 받으면 됩니다, 그뿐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오늘 나오는 이 말씀처럼 가증한 자로 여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죄 가운데 빠진 자기 백성들을 벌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엎드려지고 거꾸러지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정녕 회개할 기회가 없었을까요? 분명히 회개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여러 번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 하나님은 8절에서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들으라고 말씀하시고 애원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10절 말씀입니다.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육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하기 135년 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멸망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 기라성 같은 선지자 엘리야, 엘리사, 아모스, 호세아 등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타락하여 모두 귀를 막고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번에도 유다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하셨고 간청하셨고 누구라도 좀 들어서 어떻게든 구원하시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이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났고 귀를 막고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사실 당시 예루살렘은, 남유다 왕국은 너무나 평안했거든요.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걱정할 일이 만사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안전하고 형통하다고 여겨졌습니다. 그러니 거짓 선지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이 좋은 세상 무슨 심판이 있냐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평안하다는 그 말을 그대로 믿고 싶었던 이 어리석은 유다 백성들은 다 같이 안일이라는 죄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은 평안하십니까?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시겠죠? 아니면 우리가 평안하다고 평안하다고 그렇게 믿고 사는 건 아닐까요?
하나님 앞에 이 한 시간 새벽 기도 나와서 그냥 드려지는 예배가 아닌, 정말 우리가 이 한 시간 예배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에 귀를 열고 집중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뜨겁게 하나님을 사모하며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조그마한 구멍을 방치하면 댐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중에 기도할게요. 하나님, 나중에 헌금할게요. 하나님, 나중에 예배할게요. 하나님, 나중에 봉사할게요. 우리가 하루 종일 죄에 물들어 있으면, 죄의 잠에 빠져 있으면 탈이 나는 것입니다. 일어나야 할 때 일어나야 하고 깨어야 할 때 깨어야 하는 것입니다. 영의 양식을 먹어야 할 때 먹어야 하며 성령님으로 채워져야 할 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죄는 모두를 속였습니다. 왕도 속이고 제사장도 속이고 선지자도 속이고 백성들도 속이고 아이들도 속였고 모두 속였습니다. 모두가 평안이라는 달콤함에 빠져 영적으로 잠든 그때에 우리 하나님은 참고 참으시다가 깨어있는 단 한 사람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필이면 여리고도 여린 예레미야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와 급한 마음을 똑같이 느끼게 하셔서 그 속에 자기 백성을 향한 눈물과 애통하는 심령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쓴소리를 하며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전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이것이 예레미야서 전반에 걸친 아버지의 마음이고, 하나님은 그 백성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스스로 회초리를 든 아버지가 되어서라도 그 자식들에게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참된 삶으로 가르쳐 주시고자 하셨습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안전하십니까? 남유다의 멸망은 이 성소 예루살렘의 멸망이고 무너짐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그 사랑의 회초리의 말씀도 달게 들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우리 삶의 어디쯤에 있습니까? 아직 밤이 오기 전에 기회가 있을 때 중심으로부터의 회개를 통해 하나님 앞에 매일 예배하는 삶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눈 뜨면 기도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예배하는 삶의 루틴을 통해 더 이상 저 언저리에 있는 신앙인이 아닌 중심의 신앙을 가지는 저와 우리 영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속에 가증한 죄들을 도려내 주옵소서. 유다 백성들처럼 안일이라는 죄의 자리에 주저앉아 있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책망이라도 달게 듣고 깨어 일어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거룩한 루틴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해달라고 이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죄된 우리를 우리 심령 가운데 숨은 거짓되고 가증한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괜찮다 괜찮다 말하며 안일하게 살아갔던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의 칼날 같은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루살렘 중심으로부터의 회개가 필요했던 것처럼 우리 심령이 주님 중심으로부터의 회개를 통해 거룩하게 하옵소서. 매 순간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가지고 애통하는 심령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임재의 삶 속에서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참 평강을 나아가게 하옵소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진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말씀대로 날마다 깨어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하실 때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듣는 귀를 허락하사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루틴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아름다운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천국 백성들과 이들의 삶의 여정 위에 주님의 은혜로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